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22장 23절에서 31절 구약 1184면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낭독한 후에 우리 김동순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정결함을 얻지 못한 땅이요 진노의 날에 비를 얻지 못한 땅이로다 하라. 그 가운데에서 선지자들의 반역함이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킴 같았도다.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며 과부를 그 가운데 많게 하였으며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리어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그 가운데 그 고관들은 음식물을 삼키는 이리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늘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칠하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였으며 이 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으므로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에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님이 주신 귀한 날 3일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내고 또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 안에서 만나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한없이 작고 무능하고 나약한 저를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누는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신의 모든 나약한 모습은 주님 십자가 뒤에 가리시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에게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그런 말씀으로 입에 채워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우리 아버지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을 앞에서 뵐 날이 별로 없는데 이렇게 뵙게 돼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뒤로 넘어져도 재수가 없으면 뭐가 깨져요?
코가 깨져요. 여러분들 그 맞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넘어지면 뒤통수가 깨지든지 허리가 깨지든지 등을 다쳐야 되는데 뒤로 넘어졌는데도 코가 깨진대요. 무슨 뜻이죠? 너무 어이없는 일을 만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교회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재수 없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 것 같으신가요? 교회 안에서, 물론 성경에는 재수라는 말도 안 나오고 팔자라는 말도 안 나오고 운명이라는 말도 안 나옵니다. 근데 혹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 교회 안에서 재수 없는 사람이라면은요? 모르시죠? 아까 영상에도 나오던데 청소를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빗자루를 들었던 걸레를 들었던 어쨌든 청소를 열심히 하다가 딱 정리를 했어요. 근데 그 앞에 누가 나타나셨을까요? 목사님이 짠 나타나셨어요. 목사님이 다 청소한 거 아셔요? 모르세요? 그런 거를 교회 안에서는 재수 없다 한답니다. 근데 재수 있는 거라는 건 뭐예요? 생전 안 하다가 걸레를 한번 들었는데, 생전 안 하다가 빗자루를 한번 들었는데 또 누가 나타나셨어요? 목사님이 짠 나타나셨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런 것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알아주신다 그러셨어요. 우리를 알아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열심히 충성도 하고 헌신도 하고 아름다운 교회로 꾸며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이스라엘의 절망적인 상태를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상태가 어떤 상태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냐면, 높은 곳에 있는 사람부터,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부터 낮은 백성까지 모두 다 죄를 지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한 곳에 어느 특정인들이 죄를 지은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선 어떤 사람들의 죄를 살펴볼 거냐면은요, 25절입니다. 25절에 보면은 선지자들의 죄가 나오는데 어떤 죄들이 나오냐? 첫째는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삼키는 것 같이 사람의 영혼을 삼킨다는 거예요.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우는 사자, 우는 사자라는 것은 배고파서 우는 거예요. 배고파서 어떻게 해서든지 나보다 약한 짐승을 만나면 그 짐승을 잡아먹고야 말겠다라는 그런 힘을 가진 그런 사자가 음식물을 삼키는 것 같이 먹이를 만났을 때 그 먹잇감을 먹는 것처럼 사람의 영혼을 삼켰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죄를 지었느냐? 재산과 보물을 탈취했답니다. 백성들의 재산, 또 백성들이 귀하게 여기는 것들을 뺏었다는 거지요. 탈취했다는 것은. 그 다음에 과부를 많이 생기게 했다는 거예요. 과부가 생겼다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남편이 죽었다는 뜻이잖아요. 왜 죽었을까요? 전쟁하면 우리가 이겨. 그러니까 백성들아 나가서 싸워. 자기들의 생각대로 그 백성들을 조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기지도 못할 전쟁에 나가서 많은 남자들이 죽다 보니까 과부들이 많이 생겼다. 그렇게 하나님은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선지자들의 죄가 어디에 나오냐면은요, 28절에 또 나옵니다. 28절에서 선지자들이 지은 죄는 뭐냐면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했다. 하나님이 보여주지 않는, 원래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이상을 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여주지 않은 이상을 보고 쓸모없는 허탄한 이상을 보고 그것을 가지고 또 점을 쥐어줬다는 거예요, 백성들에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할 사람들이 자기들의 생각과 자기들의 말로 백성을 유혹하고 점을 쳐주면서 돈을 받는 일까지도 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어떤 죄를 지었느냐? 하나님이 하시지 않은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전하는 것이 선지자예요. 그런데 여기에 있는 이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이 백성들이 이 말을 하면 좋아할 거야, 이 말을 하면 백성들이 나를 따를 거야, 그러한 생각으로 백성들에게 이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을 전했다는 겁니다. 에스겔서를 읽다 보면은요, 이런 말씀들이 많이 나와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분명히 선지자들은, 에스겔은 지금 선지자잖아요. 그러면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전해야 되는 건데 자기들의 생각대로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누가 죄를 지었느냐? 제사장들이 죄를 지었다고 말씀하세요. 제사장들은 26절에 보면 어떤 죄를 지었느냐? 성물을 더럽히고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고.
그리고 백성들에게도 이것이 거룩한 것이다, 이것은 부정한 것이다, 그것을 안 가르쳐 주셨다는 겁니다. 결론은 자기들의 해야 할 본분을 다 잊어버리고 산 선지자들, 그 다음에 제사장들이라는 겁니다. 27절에 보면 고관들의 죄가 나옵니다. 고관들은 음식을 삼키는 이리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늘. 여기는 또 음식을 삼키는 이리로 고관들을 비유를 하셨어요. 우리 사람이 먹는 것이 참 중요하잖아요. 3일 굶으면 남의 담을 안 넘을 사람이 없다. 먹는 것이 중요한데 선지자들도 그렇고 고관들도 그렇고 자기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백성들을 그 먹잇감으로 삼았다라고 하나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만 죄를 지었느냐? 그게 아니고 29절에 보면은 백성들도 죄를 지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백성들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대접했다. 하나님이 하라고 가르쳐 주신 말씀은 하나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그런 생활을 한 것이 이스라엘의 선지자, 제사장, 고관들이라면 지도자들을 말을 합니다. 그리고 백성들까지 어느 계층 하나 빠짐없이 전부 하나님께 죄를 짓고 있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에스겔에게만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미가서 3장 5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미가서 3장 5절. 제가 안 가르쳐 드렸나요? <laughs> 미가서 3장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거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선지자들이 어떻게 생활을 했대요? 백성들이 먹을 것을 갖다 주면 평안해라 축복을 해주고, 백성들이 먹을 것을 갖다 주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전쟁을 하게 했다. 그러니까 그 백성들을 상대로 자꾸 가져와라 가져와라 불편하게 했다는 거죠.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하나님, 혹시 저도 전도사로 수십 년 생활하면서 무엇이라도 갖다 주는 성도들은 좋아하고 기뻐하고 그렇지 않은 성도들은 혹시라도 외면한 적은 없을까요?
이것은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내가 오래 믿어서 장로님인데, 내가 오래 믿어서 권사님인데, 나는 안수 집사님인데, 나는 집사님인데, 혹시라도 나보다 교회에서 직분이 낮은 사람들에게 물 한 컵이라도 떠주기를 바랬다면 우리는 그것을 회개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라도 섬기려고 해야지, 내가 하나라도 주려고 해야지 받으려는 마음으로 살았다면 하나님은 그것이 싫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라고 표현하시느냐? 너희들은 다 찌꺼기 같다 그러세요. 너희들은 다 찌꺼기가 되었다. 금이나 은이나 놋이나 쇠나 모든 것에서 쓸모없는 그런 찌꺼기가 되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찌꺼기를 심판을 하시는데 어떻게 심판을 하시냐면 19절과 20절을 보면 그 찌꺼기들을 전부 예루살렘에 모은다는 거예요. 남유다의 수도잖아요, 예루살렘은. 그곳에 모아놓고 하나님이 진노의 심판을 하시겠다는 겁니다. 저는 그 예루살렘에 모아놓았다는 그 말이 겁이 났어요. 무서웠어요. 그냥 각자 흩어진 곳에서 심판을 해도 무서운 건데 전부 다 예루살렘에 모아놓고, 그러니까 도망가지도 못하게 피하지도 못하게 한 곳에 모아놓고 심판을 하신다는 겁니다. 물론 심판은 무서운 거죠. 그런데 그 심판 속에는 항상 하나님의 사랑이 숨어 있어요. 너희가 그렇게 살지만, 내가 너희를 심판하지만 그 심판을 통해서 나는 너희를 새롭게 할 거야. 너희들을 더 거룩한 백성이 되게, 순결한 백성이 되게 만들 거야. 이러한 하나님의 숨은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은 어떤 사랑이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예레미야 31장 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아멘.
하였노라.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에요? 영원한 사랑이에요. 그래서 너희들이 찌꺼기가 되어 있지만 나는 너희들을 사랑하기에 너희들을 다시 풀무불에 넣어서 다시금 너희들을 새롭게 거룩하게 순결하게 만들어서 다시금 나의 자녀로 나의 사람으로 살도록 할 거야. 이렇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제가 설교 제목을 뭐라고 정했었지요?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의 신호등.
이 에스겔서 말씀을 설교 준비를 하려고 에스겔서 22장을 펴면서 저에게 딱 생각이 난 게 있었어요. 40여 년 전쯤에 제가 전도사로 신학교를 졸업하고 전도사로 일을 시작하던 그 해에 청년들과 어디를 갔다 왔냐면 기도원을 갔어요. 안양에 있을 때입니다. 그런데 안양에 지금도 유명한 기도원이 갈멜산 기도원이 있는데 그때는 그 유명한 기도원인 줄을 몰랐어요. 그냥 청년들하고 그때는 토요일 날 근무를 다 했으니까 학교를 갔잖아요. 그때 금요일 날 밤에 퇴근하고 모여서 갈멜산 기도원을 갑니다. 그리고 토요일 새벽에 밤새 기도하고 토요일 새벽에 걸어서 교회로 가는 거예요. 그 거리는 3, 40분 걸었을 것 같아요. 지금처럼 교회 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자동차가 흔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교회를 가기 위해서 건널목에 서 있는데 신호등이 보였어요. 초록불이 됐다, 빨간불이 됐다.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하나님, 남들이 안 보아주는 이 새벽에도 저 신호등은 본연의 임무를 하고 있네요. 누가 안 보아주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저도 하나님의 일을 앞으로 하면서 누가 알아주든지 누가 안 알아주든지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제 할 일을 잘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던 것이 생각이 났어요. 물론 그 안에 잘 살았다면, 제가 그때 그렇게 다짐했던 것처럼 잘 살았다면 하나님의 은혜였고, 못 살았다면 제 믿음과 행함이 부족했던 탓입니다. 우리 김대용 목사님께서 오셨었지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 앞에 내가 섰을 때 하나님께 듣고 싶은 말씀이 있다. 혹시 생각하십니까? 안 하시는 게 정상이죠. 저는 그 것을 왜 기억하냐면, 제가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물어보실까? 너 어떻게 살다 왔어? 이렇게 물어보시면 저는 이런 대답이 하겠다고 늘 마음에 새기고 살아요. 바보처럼 살다 왔어요. 그런데 만약 하나님께 제가 듣고 싶은 말이 있다면 뭐냐면, 수고했다, 고맙다. 네가 세상에 사는 동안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모자라면 모자란 대로 나를 위해서 살아준 것이 고맙다, 수고했다. 그 말씀이 듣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김대용 목사님도 하나님께서 물어보시면 무슨 대답을 하실라나 귀 기울였는데 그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의 신호등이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신호등이 빨갛다는 것은 가라는 거고, 아니 서라는 거고, 초록불이면 가라는 거고, 노란불이면 이제 빨간불로 바뀔 거니까 기다려, 이런 거잖아요. 이 이스라엘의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고관들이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몰랐을까요? 다 알았어요. 어려서부터 그 말씀을 지키면서 살기 위해서 늘 교육받고 생활해 왔어요. 그런데 오랜 세월을 하나님을 믿으면서 뭐 했어요? 변질됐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됐어요? 흐려졌어요. 제가 우리 학생들에게 두 가지 숙제를 줬었습니다. 하나는 잠언을 읽으면 좋겠다. 잠언이 31장이니까 하루에 한 장씩 읽으면 한 달이면 한 번을 읽을 수 있다. 그래서 그 다음 주에 물어봤더니 한 학생이 읽고 있대요. 그리고 또 숙제를 하나 줬어요. 야고보서가 짧잖아요. 그리고 행함이 있잖아요. 믿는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래서 야고보서를 한번 써봐라. 그랬더니 한 사람이 썼어요. 아무도 반응 안 했으면 제가 얼마나 민망했겠어요. 근데 한 사람씩 반응을 했어요. 왜 제가 학생들에게 말씀을 자꾸 가까이 해라 이렇게 강조를 하고 싶냐면, 그래서 설교도 재미없을 거예요. 우리 학생들은 맨 말씀 가지고만 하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 많은 말씀들이 우리에게 유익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지만 두 가지 말씀을 제가 머릿속에 마음에 담고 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30장 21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무슨 말씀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가는데, 앞을 향해서 가는데, 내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데, 내 목표를 향해서 가는데 내가 치우치고 있으면 뒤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조종하신다는 거지요. 내 귀에 들려진다는 것이지요. 너 그 길로 가면 안 돼, 오른쪽으로 가. 너 그 길로 가면 안 돼, 왼쪽으로 가. 우리가 말씀을 마음에 이렇게 새기고 있으면, 담고 있으면 우리들이 때로 목적을 잃고 방황하는 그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도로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리지만 자꾸 말씀을 가까이 해라, 말씀을 가까이 해라, 그것을 저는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또 하나 보겠습니다. 시편 105편 19절입니다. 시작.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이 17절 18절에 보면 누가 나오냐면은요, 요셉이 나옵니다.
요셉이 어려운 환경에서 살았던 건 우리는 기억하고 있죠. 형들의 시기로 애굽에 팔려갔고 거기서 또 오해를 받아서 감옥에 갇혔고, 그런데 그 보디발의 집에서 사는 세월, 감옥에서 살던 세월, 무엇으로 이겼냐면 말씀으로 이겼다는 거예요. 말씀이 요셉을 그렇게 단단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성장해서도 어른이 되어서도 믿음이 이리저리 흔들리는 것은 뭐예요? 아직도 말씀에 온전히 서지 못했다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도 우리는 성령을 받고 믿음의 사람이 되지만 그것은 때로 기도가 적어지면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근데 말씀을 어려서나 어른이 되어서나 차곡차곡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에 쌓아놓으면 그 절대로 흔들려지는 그런 믿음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제목을 괄호를 하고 뭐라고 적었었지요? 한 사람이라고 썼어요. 그게 이유가 있는데 우리 아까 읽었지만 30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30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유다를 멸망시키고 싶었어요? 지키고 싶었어요? 지키고 싶으셨어요. 그런데 누가 없었어요? 하나님이 진노를 내리시는데 그 진노를 막아설 사람이 두 사람이 없었어요? 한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여기서는 그냥 할 사람을 이렇게 표현했지만 만약에 강조를 한다 하면 딱 한 사람을 찾았지만 못 찾았다. 그러면 더 그 한 사람이 강조되는 단어가 되겠잖아요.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지킬 한 사람을 찾으셨어요. 그런데 그 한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모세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고자 할 때에 하나님 차라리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시고 이 백성을 대신 살려주십시오 기도했던, 그렇게 기도하는 예루살렘 백성 중에 한 사람을 찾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아니면 또 여러분들의 가정이 아니면 우리나라가 죄 때문에 죄의 결과로 위태로울 때에 하나님이 한 사람을 찾으신다면 저도 여러분들도 그 한 사람이 되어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마음을 늘 가지고 있으면, 말씀에 서 있으면 하나님이 나를 찾으실 때 찾는 그 사람이 우리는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 어르신 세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정말로 많이 울었어요. 특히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하면서 많이 울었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믿음들이 식어졌지요. 지난주 목사님 말씀이 뭐였어요? 하나님 뜻이 먼저입니다. 우리들 그래서 이 시간 주님 뜻대로 찬양을 할 텐데요. 옛적에 많이 그 찬양을 하면서 주님 뜻대로 살기로 원했지만 그 신앙을 혹시 잊어버리신 분, 아니면 우리 청소년 세대는 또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어설픈 믿음으로 세상에 나가면 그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시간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찬양을 부르시면서 함께 통성기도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